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컨셉. 네, 지금 여기가 바로 전에 제가 1년에 단 한 번 하는 전품목 초특가 빅세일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한 일주일도 안 지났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났나? 오늘 시점으로. 예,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오시고 주말에도 많이 오시고, 예, 이건 한 달 동안이에요. 네, 일부 품목은 뭐 품절됐기 때문에 없는 제품도 있지만 대부분 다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예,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나중에 후회하면은 안 돼요. <laughs> 그럼 오늘은 왜 켰냐? 예, 밀어붙일 겁니다. 계속 밀어붙일 겁니다. 요 제품, 제 뒤에 있는 제품, 신제품이고 아직 제가 공개를 안 했는데 그때 일주일 전에 제가 전품목 초특가를 할 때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그때 촬영 당시 하루 전에 들어온 건데 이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어차피 신제품이다 보니까 또 전품목을 다 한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벤트를 살짝 걸었어요. 리뷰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도 많이 안 드렸어요. 이거는 아예 그냥 내가 다시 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 나왔냐면 그때 그 쪽지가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잠깐만요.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 이거 즉흥이에요. 지금 즉흥이에요. 이게 원래 어떤 제품이냐면 실리콘 레더에다가 무빙도 되고 블루투스에다가 뭐 스피커, 굉장한 제품이에요. 정말 비싼 제품이에요. 신제품이고 이건 뭐 딴 데 만약에 하나 딴 데 팔아도 뭐 너끈히 200 중후반 다 나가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어떻게 행사 초특가 1년에 한번 맛보시라고 그때 당시 제가 방송 중간에 있을 거예요. 보시면 나와요. 제 1시간 반짜리 영상에. 근데 그때 어떻게 설명했냐? 이게 그때 당시 쓰였던 거예요. 179만 원인데 139만 원에 10조 한정으로 어쩔 수 없이 어차피 싸게 드려야 되니까 10조 한정으로 제가 타이틀을 건 거예요. 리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laughs> 이게 3일인가? 주말 오기도 전에 10조가 다 판매가 끝나긴 했어요. 이것만 찾으시러 오세요, 지금. 근데 또 이게 또 주중에 또 어제 그제 오시는 분들이 이걸 보시고 오셔가지고 이거 끝났냐, 어떻게 됐냐, 니네 뭐 어떻게 된 거냐, 사기냐, 막 뭐 지금 왔는데 139만 원 판다고 했는데 왜 179만 원이냐. 그래서 아, 10조를 다 판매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계약서도 다 보여드리고 했는데, 근데 이게 또 이것만 찾으시니까 예, 저희도 어렵게 결단을 내렸습니다. 밀어붙여, 그냥 막 밀어붙여. 어떻게 했냐?
제가 다시 판매를 할 거예요. 10조 한정이 아니라 어차피 하는 거 이벤트 기간 맞춰서 한 달 동안 어떻게 할 거냐. 어차피 이 금액은 저희가 뭐 드릴 수 없는 금액이에요. 근데 10조 한정을 내가 못 박은 거고, 10조 한정을 하되, 아니, 한 달 내내 판매를 하되 10만 원만 더 올려가지고 예, 149만 원에 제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딱 한 달 동안이에요. 그 이후에는 179만 원 무조건 팔 거예요. 179도 정말 싼 거예요. 179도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건데 어차피 1년에 한 번 올해 마지막 예, 이벤트 하는 거라 149만 원에 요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전에 10세트 사가신 139만 원은 뭐 10만 원 저렴하게 더 가져가셨지만 이것 또한 전 세계 어떤 데에서 살 수 없는 금액으로 제가 이 가격에 모실 거예요. 근데 10조 한정이 아니에요. 그 대신 네, 한 달 내내 내가 요번 달까지예요. 아, 1월 4일까지이구나. 1월 4일까지 행사하는 거니까 제가 이거를 깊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이거 뭐 선도 안 보인 거고 설명도 안 한 거고 뭐 정말 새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따뜻한 거예요. <laughs> 따끈따끈한 건데 제가 이거를 약간 나중에 제가 2주, 3주 후에 리뷰를 다시 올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많이 찾으셔가지고 다시 하는 거니까 오늘 설명 리뷰 제대로 드릴게요. 아, 또 한 가지. 저희 지금 봉사 행사 파주 본점에서만 행사하는데요. 요거를 그러니까 뭐 아무나 와서 사실 수는 없어요. 제가 입구에 들어오시자마자 이런 문구가 있을 거예요. 본 행사는 예, 저기 있는 이렇게 막 금액 써 있는 것들 있죠. 잠깐 보여주실래요? 모든 제품에 우리가 행사 가격을 따로 써놔요. 이런 금액에 사실 수 있는 자격은 예, 본 행사는 밴드 멤버님들께게만 행사 기간 가격, 행사 가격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밴드 멤버님만 예, 하실 수가 있고요. 예. 물론 구독자님 그 확인만 해주시면 그것도 뭐 여기다 놓을까요? 그냥 멋있게 예, 이렇게 한번 놓을게요. 그래서 왜 149냐? 이거 엄청난 가격이잖아. 이거 뭐 그냥 기능성 원단 사용한 것도 아니고 예, 실리콘 레더 최고급, 그것도 실리콘 레더를 사용한 건데 설명 간단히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제가 예, 이것도 놓을까? 예, 이거 10조 한정 했었던 거예요. 한 일주일 전에 뭐 행사하면서. 근데 바로 다 나가가지고 이것만 찾으시더라고. 어떻게 아시고 <laughs> 잠깐 잠깐 설명하고 바로 넘어갔는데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요거를 다시 네, 리뷰를 할 건데 네, 정확히 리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얼마나 굉장하고 예, 엄청난 제품인지 제가 잠깐 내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4인용입니다.
예, 4인용이고 길이는 3070, 3100이 조금 안 되는 거예요. 3100 뭐 그 정도에서 조금 빠지는 사이즈고, 이 폭은 예, 요건 1100이 나오는 사이즈예요. 1100. 뭐 사이즈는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왔을 때 이거 다 뺐을 때 무빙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건데 다 뺐을 때는 한 1500 한 30, 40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정확한 건 뭐 정확한 치수는 내가 재봐야 되는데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쿠션은 두 개가 갈 거예요. 쿠션은 두 개가 갈 건데 요 사각으로 두 개가 갈 거예요. 물론 이건 없어도 되는 제품이긴 해요. 이건 앉았을 때 착석감이 끝내줘요. 네, 그리고 뒤에가 고급스럽게 원단으로 이렇게 패브릭 스타일로 이렇게 뒤에는 예, 이렇게 원단으로 해놨고 앞에는 실리콘 레더. 뭐 가죽과 거의 흡사해요. 가죽보다 더 뛰어날 수도 있어요. 요즘은 이게 대세예요. 식탁 의자나 뭐 진짜 험하게 쓰는 데는 다 이걸 써요. 왜? 긁힘이 없어요. 긁힘이 없어요. 내구성 끝내줘요. 뭐가 묻어도 물티슈 다 지워집니다. 뭐 완벽에 가깝게 그냥 지워져요. 저희가 아까 그때 시험 다 해봤죠. 그래서 이런 내구성이나 다 닦이고 방수처리 100% 다 되니까. 이 소재 자체가 요즘은 각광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애완견이나 애완묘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좀 유일하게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리고 단 하나, 저는 가구 최초 원조 유튜버입니다. 저를 따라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저처럼 열심히. <laughs> 예. 그래서 이 제품은 강조하고 싶었어. 내가 최초로 한 거라고. <laughs> 예. 그래서 이게 보시면 너 얘 또 예, 밴드 멤버님께만 하는 거예요. 예, 잠깐만 옆에 나와 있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예, 리모컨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리모컨이 같이 가고 있는데 여기 버튼이 하나, 둘, 셋, 넷, 네 줄로 돼 있는 게 요 첫 번째 줄은 넣었다 뺐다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넣었다 뺐다가 가운데 거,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넣었다 뺐다가 예, 넣었다가 뺐다가 요거 간단하게 그냥 원터치로 되는 건데 맨 마지막에 이 버튼은 전체를 나왔다가 들어갔다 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뭐 벽에 뭐 걸어서 이렇게 껴 놓으셔도 되는 거고 리모컨으로 작동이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요 제품을 왜 특별히 좋아하냐, 이건 왜 따로 리뷰를 할 거냐 얘기했던 게 너무 아까워요. 요 제품에 판 것도 아깝고, 그래서 이 내가 첫눈에 본 느낌은 아, 이게 빵이 우리는 이게 좀 큼직큼직한 걸 빵이라 그러거든요. 고기, 뭐, 붕어, 빵이, 빵 끝내준다. 이게 두께면 그런 거를 비유하는 말인 것 같아요. 저희들도 그래요. 야, 빵이 끝내주는 게 이게 이만해요.
큼직큼직해가지고 얄쌍해가지고 뭐 싸구려처럼 보이는, 저희 모먼트 가구는 싼 제품을 갖다가 싸게 파는 데가 아니에요. 비싼 걸 갖다가 어디든 팔 수 있는 제품들을 판매하는 제품들을 갖고 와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후려쳐서 판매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창원점에도 있고요. 저희 파주 모먼트는 무조건 파는 거고, 그래서 거의 뭐 저희 파주 모먼트는 전품목이 다 있으니까 오시면 될 것 같고, 예. 창원도 있어요. 식탁도 다음 주는 식탁을 리뷰를 할 거예요. 끝내줍니다. 예. <laughs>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요걸로 좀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빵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보시면 이게 막 눌려요. 이게 푹신한데 그렇다고 쑥쑥 들어가는 그런 느낌. 100% 원형 복원이 돼요. 막 들어가고 막 그런 건데, 일단은 제가 요거 한 번만 설명드리는 게 쿠션은 두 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잠깐만 여기에다 놔보고 제가 어떤 느낌이냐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무빙의 가장 큰 특징은 넓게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누웠을 때 요거 일단은 한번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나오죠. 원터치입니다. 한번 누르시면 나오는 기능이에요. 한 번 더 누른다. 아무 버튼이나 누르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다시 넣으셔도 돼요. 근데 한 번 더 누르시고 앞으로 뺀다? 그럼 이 스톱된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나오는 게 이만큼이 나와요. 예, 거의 뭐 앉은 자리만큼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누르시면 가운데 것도 작동을 하면서 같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 개 다 안 피더라도, 네, 저희 사장님들 여기서 주무시더라도 세 개 다 안 펴도 돼요. 예, 여기서 이렇게 누우시면 충분합니다. 예, 그리고 다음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뺐어요. 예, 무빙 소파의 뭐 큰 특징이라든가 그런 거는 뭐 편히 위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솔직히 이게 주무시라고 만든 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네, 누웠을 때에 제가 했을 때 여기 누웠을 때는 두 개만 펴도 충분하다는 느낌? 아, 물론 뭐 제가 작긴 하지만 뭐 그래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웬만한 사장님들이나 사모님들은 이렇게 했을 때 뭐 세 개 굳이 안 피시더라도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누우신 상태에서 이렇게 공간이 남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누웠어요. 이만큼 공간 남아요. 이건 뭐를 뜻하느냐? 내가 가운데서 이렇게 해서 누워도 넉넉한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무빙 소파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고, 예, 그 세 개를 다 피셔도 되고 하나만 피셔도 되고 두 개만 피셔도 되고 세 개 다 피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활용도 있게 사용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건 있어요.
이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써볼까? 예. 요거 뜯어놓고 요것도 넣어볼게요. 그리고 저기 있는 것도 제가 그래서 한번 넣어볼 거예요. 이렇게 넣어볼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하나만 나와 있죠? 이 하나만 나와 있는 기능은 뭐냐? 카우치 소파 아시죠? 카우치 소파처럼 이렇게 하나는 그냥 펴놓으시고, 예, 사장님들이나 뭐 자녀님들, 사모님들이 앉으셔서 TV 시청이나 카우치 발 뻗게끔 나오는 소파 아시잖아요. 그거 좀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카우치 소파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 방향이 있기 때문에 한 방향밖에 안 되잖아요. 하나 삐쭉 튀어나온 걸 카우치 소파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어떻다? 자, 요게 나오잖아요. 이게 나와요. 이쪽을 넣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보면 저걸 넣으시면 방향도 바뀌게끔 카우치 형태의 소파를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그렇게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게 요즘은 또 일자가 또 유행이긴 해요. 그 코너 스타일이나 아예 그냥 코너로 돼 있는 거나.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긴 하는데 앉았을 때의 착석감은 자, 여기 뭐 사용하셔도 되는 거니까 여기 사모님이나 사장 마음대로 방향이 되고, 그리고 앉았을 때의 착석감은 이게 좀 눌리는 게 얘네가 보시면 제가 한번 쿠션도 요게 쿠션을 받치면 좀 편하긴 하네. 근데 어차피 요추 받침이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좀 잘 돼 있긴 해. 이게 쑥쑥 들어가요. 쑥쑥 들어가는데 100% 이렇게 좀 단단한 느낌의, 그러니까 단단한 느낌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뭐 솜처럼 쑥 들어갔다 쑥 빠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짱짱한 그런 느낌, 이렇게 쑥 들어갔다 다시 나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도 그냥 앉으셔도 편하다는. 그리고 이 높이가 정말 괜찮네. 높네. 그리고 여기가 이 쿠션감이나 그런 게 눌렀을 때도 지금 여기 한번 보실래요? 예. 이렇게 막 구겨서 막 해도 예, 다 튀어나와. 이렇게 소프트 폼을 사용해가지고 좀 착석감 같은 게 좀 약간 더 들어가는데도 딱딱한 느낌, 아니 단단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소프트해요. 근데 복원력은 100%니까 이런 게 보시면 요 쿠션 하나 등이 좀 배긴다 그러면 쿠션 하나 놓으시고 했을 때 아, 난 쿠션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아, 좀 빼니까 괜찮네. 밑으로 좀 빼니까는 좀 엉덩이 좀 빼고 앉아서 쿠션 넣으니까 정말 편한 느낌. 그래서 여기는 뭐야, 머리나 목을 다 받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짱짱한 느낌, 그러니까 착석감도 너무 뛰어나네. 이거 <laughs> 괜찮네. 끝내. 그래서 내가 이 제품을 좋아해요.
그 무빙이라는 소파가 요즘 많이 나오죠? 그리고 내가 최초로 150 밑으로, 예, 그 금단의 이 선을 내가 무너뜨린 놈이에요. 제가 재작년부터 내가 그냥 막 200, 300대 하는 걸 내가 150 밑으로 파는 놈인데, 그것 때문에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요것 또한 겁나게 비싼 거예요. 겁나게 비싸서 우리가 179만 원에 팔려고 갖고 온 거예요, 솔직히. 근데 행사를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139만 원에 10세트만 일단 한 건데 그게 금방 나가버리고 다음 멤버님들 오셔서 이걸 찾으시는데 야, 139만 원이랬는데 왜 179만 원이야? 그러니까 저희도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결정을 해서 갑자기 영상 올려가지고, 예, 그 대신 139는 좀 힘들어요, <laughs> 저희가. 이 몇 조 팔, 10조, 10세트야 우리가 그냥 아예 우리가 감안하자 그러고 한 건데, 여기서 뭐 100개, 뭐 200개 나가버리면 저희들도 판매하는 뭐 139만 원은 뭐 남기는 하겠죠. 근데 뭐 그렇게 심하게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 금액을 팔아야 그걸 최소한의, 예, 저희도 생긴 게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것 또한, 예, 전 이걸로는 못 사세요. 이 그 149만 원이라는 금액도 정말 싸게 해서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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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있어요. 한 달 후에 1월 4일 후에 와보세요. 179만 원 판매, 179만 원짜리가 아니에요. 200짜리가 넘어가요. 오셔도 야, 진짜 비싸게 생겼다 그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딱 봐도 와, 끝내준다. 너무 야, 활이 이만해 그냥. 그냥 이런 왜소하고 그런 제품들이 아니고, 아, 이거 설명 안 했다. <laughs> 요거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블루투스 기능을 이걸 뭐 제가 뭐 강조하는 건 아닌데, 자, 이 블루투스 기능 자체가 있는 게 핸드폰에 있는 뭐 음악이나 뭐 유튜브 그런 거 보실 때 스피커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 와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가 좀 여기가 빈 공간이다 보니까 뭐가 쿵쿵 울렸을 때 여기서 바람이 쿵쿵쿵 하면서 우퍼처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스피커가 하나, 둘, 세 개. 저기 위에 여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쪽 면에도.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핸드폰을 어디다 놓으시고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 뭐 어디든 상관은 없어요. 핸드폰만 있으면. 근데 무선 충전도 되고 USB 충전도 되고 뭐 이어폰, 그리고 C형, 예, 여기 충전 단자도 있고 USB 충전 단자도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음악 다음 넘기는 거 볼륨 다 돼요. 여기서 컨트롤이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요걸 한번 눌렀다. 지금 보라색으로 변했죠. 그 다음에 오렌지, 녹색, 무지개 색상으로 자꾸 이렇게 변해요. 변하죠. 지금 색상이 뭐 보라색도 변하고. 그리고 한번 더 누르잖아요.
이거 봐요. 무지개 색상으로 막 이렇게 되고 조명 효과도 있어요. 이게 다 불 끄고 봤을 때 조명이 화려한 느낌 그런 것도 있고, 일단은 예, 한 색상으로 저희가 넘겨 볼게요. 한번 더 누를까? <laughs> 변하게. 예, 이런 식으로 색상이 여러 가지 색상이 변하고, 아, 이게 너무 좋아. 나는 이 두께나 이렇게 올라오는 요거 있죠. 여기 봐요. 이 비싼 바느질이에요. 요게 비싼 바느질인데 요거 다 두 개 삥줄이라서 안에 들어가, 안으로 매립으로 삥줄을 했네. 정말 비싼 가공이에요 이게. 이런 라운딩을 여기 쳤고, 예, 여기서 다시 올라가면서 이렇게 좀 더 고급스럽게 다 해놨네. 이게 스타일 잘 나왔어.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냥 직각 올라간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이렇게, 스무스? 이게 간만에 쓰는 말인데, 예, 올라가면서 이렇게 전체 여기 뒤에도 라운딩 쳤네. 네, 이런 게 하나하나 정말 고급스럽게 다 만든 제품인데 가격이 자 149예요. 예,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짓까요? 예, 오셔서 예, 이 금액에 제가 알려드리지만 이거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에서, 예, 여기 파주 모먼트, 예, 여기 본사에서만 행사하고 있고요. 추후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부터는, 예, 창원점에서도 할 예정입니다. 뭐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엄청난 식탁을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올린다고 했어요. 그거를 또 창원점도 있고 하는데, 예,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그게 또 다 나갔어. <laughs> 그게 금방 나가가지고 쇼트 났는데 다시 한번 리뷰 또 올릴 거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 예, 저희는 유튜브도 보시고 많이 오시지만 저희의 본 취지는 예, 밴드 있잖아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라는 밴드가 있습니다. 네, 뭐 녹색 창에 쳐보시면, 아니면 여기 보시다 보면 여기 올렸죠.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라는 밴드에서 거기가 모든 제품을 우리가 올리고 가격 상세 설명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거기서 공지사항도 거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행사들은, 예, 꼭 거길 보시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149만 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그냥한 제품들도 149만 원에 파는데 하물며 이렇게, 무빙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laughs> 전체가 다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전체가 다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멈춰도 되는 거예요. 한번 누르면 멈춰요. 그리고 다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멈추고 또 다시 한번 나오고. 그리고 전체를 또 다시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너무 좋잖아요.
이런 제품을 하셔야 돈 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밀어붙이기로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그냥 제가 139만 원 그냥 끝낼 수도 있고, 그냥 179만 원에 제가 계속 판매할 수도 있는데, 예, 지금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밀어붙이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오셔서 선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직접 오셔서 보세요. 끝내줍니다. 제품 끝내줘요. 예, 직접 오셔서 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계속 나오네. <laughs> 이거 멈추면 내가 인사드리려고. 왜? 카우치처럼 사용하셔도 된다는 걸 얘가 또 보여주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죠 호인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